네, 테라리아는 그 멀티 있습니다.
네, 테라리어도 멀티가 돼요.
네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테라를 하는 거고요. 근데 안 되네.
온라인 게임이라기보다는 멀티 서버를 막 할 수가 있죠.
네.
스팀 통해가지고.
아, 진짜 안 되네.
안 돼?
오, 책 나왔다!
뭐야, 하다 보니까 된 거야?
오! 나왔어요, 여러분! 나왔어요! 호호호! 나왔어, 나왔어!
방어벽 다 끄니까 된 건가?
몰라. 아니야, 방어벽 아까 껐단 말이야. 저 들어왔어요! 아, 죄송해요.
아,
마이크 꺼졌어요.
죄송합니다.
뭐 눌렀는데 마이크가 꺼트렸어?
7번 누를 때 같이 눌렀나 보다, 4번을.
아, 죄송해요. 그러니까 규규가 목소리가 작은 거야. 목소리 크게 말해야 된다니까. 아니에요, 시청자 욕 안 했습니다. 저 그렇게 막 욕하고, 욕할 거면 대놓고 했지.
네, 저는 숨겨서 뒷땅 안 깝니다.
네. 네, 앞담 까요, 앞담.
욕할 거면 저는 얼굴 앞에 대고 전 바로 욕하는 스타일이라서요.
앞담. 네, 앞에서 까요. 시청자 욕을 뒤에서 안 합니다.
네. 할 거면은 그냥 여기서 질러요.
저희는 달라요.
네.
남들과 다릅니다.
전 질러요, 그냥 여기서.
네.
절대 뒷땅 안 까요.
욕할 거였으면 그냥 앞에서 대놓고 해요.
네. 열받으면 그냥 하거든요. <laughs>
저희가 항상 말하죠. 저희는 그렇게 성격이 좋은 사람들이 아니다.
예.
할로윈데이요? 며칠인지 잘 모르겠는데 10월달이긴 10월달인데.
그치?
할로윈데이 때 일본 가면 좋아요. 이쁜 누나들이 이쁜 옷을 많이 입어요.
오, 좋은데?
악마 옷, 검스 막 이런 거.
오, 좋구만. 검스라니.
로망이죠.
남자의 로망이지. 검스.
나도 어쩔 수 없는 남자인가 봐.
네, 네, 팽순이님. 남자의 로망은 검스거든.
그렇지. 너는 아냐? 할로윈데이가 며칠인지?
몰라.
얘가 알롬이 아니에요. 3인칭을 꺼놔요?
3인칭이 뭔데요? 3인칭?
모르겠어. 그걸 꺼놓으면은 쉽게 설치할 수 있다고요? 아, 하얀색 십자요?
아, 이걸로 끌면요?
근데 어떻게 꺼?
그걸 끌 수가 있어?
몰라. 설정이 있나봐.
근데 어떻게 끄는데요, 이거?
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줘야 돼. 저희는 잘 몰라요.
몰라요, 저 이거.
마크 한지 몇 주 안 됐어요. 설정에서 끌 수 있다고요?
그 설정이 어딘지 알려주셔야 돼요.
아, 대충 해. 에이, 대충 해. 어쨌든 놀 수 있어요.
그래.
대충 해, 그냥. 놀 수만 있으면 됐지.
모르겠네요. 못 찾겠어요, 저. 아, 이거 잘못 켰다, 이거. 이상한 켰어.
3D 그거 켰지.
어.
왜 켰어?
여러분 3D를 즐기시라고. <laughs> 3D
빨간색, 초록색 그 안경 만들어야 되잖아.
3D 방송, 3D 방송. <laughs> 최초의 3D 방송. 빨간색 셀로판지하면 아니, 여기서.
최초는 아닐 거야.
아프리카.
그러니까 아프리카에서도 뭐 있지 않나?
3D 방송 했다고 아프리카에서?
저것도 있던데? 그 뭐지? 버추얼 그거?
아, 진짜?
VR도 있어. VR 방송 있던데?
VR 방송 했단 말이야?
VR 방송도 있어.
대단한데?
그거 뭐지? 삼성 그 캠코더로 하면 VR 방송 찍을 수 있다고 나오던데?
아, 맞다. 이거 하는 사람이 없잖아.
근데 니네 집 어디 있냐?
근처야.
그거 켜놓으심. 아, 집에 있어요? 그 안경 집에 있으세요? 굉장하다. 이거 적청식이라고 하는데 한쪽 빨간색이고 한쪽 초록색인 그 안경 있잖아요. 그걸로 보시는 거예요.
아, 적차 안경이 있다고요? <laughs> 이공사님? 나보다 더 캐야지.
적청 안경이 있으신 것도 굉장한데? 적청 안경을 보는 그런 것 영화관이 있어요?
아니, 기념품으로 적차 안경을 줘요?
아니, 그냥 3D 그 안경이면 모르겠는데?
그러니까. 그냥 검은색 안경 말고요.
네.
적청. 아, 그거 아바타 보고 적청 안경을?
아바타에서 적청 안경을 준다고? 어쨌든 짱이다.
난 그런 거 안 주던데.
적청 안경.
나도 극장에서 아바타 봤는데.
아, 아바타 10번 보셨어요? 전 한 번 봤어요.
아바타 극장에서 봤거든? 두 번 봤는데 한 번도 안 주던데, 그런 거. 비싼 게 써봐서 그런가?
그런가 봐. 저는 개인적으로 아바타 보고 그렇게 재밌는지 모르겠더라고요.
저도 아바타는 거품이라 생각합니다.
<laughs> 솔직히 3D를 잘 만들었다는 건 인정.
네.
3D 거품이에요. 아바타는요, 개인적으로는요. 솔직히 영화 자체는 별 재미가 없어요.
꼭 취향이지.
뭔가 되게 뻔한 내용이라서, 뻔한 내용인데 별 재미가 없어요. <laughs> 결론은 뭐냐면은 결국은 차 좋은 남자가 짱이다 이겁니다.
차 좋은 남자?
아바타. 그 이제 아바타 그거 있잖아. 주인공이 그 새 좋은 거 타니까 갑자기 그 여자의 표정 돌변하는 거 봐봐.
아, 그러네.
남자는 차야 차.
그러네.
외제 좋은 차 외제차.
맞네.
내가 그 아바타를 보고 깨달은 게 그거였어.
지금까지 본 영화 중에 탑10이 언데드요.
<laughs>
<laughs> 왜? 취향이지.
저는 모르겠다. 나는 뭐 말을 할 수가 없다. 너무 너무 많아가지고 난
광해도 좋아하고요. 신세계도 괜찮았는데.
많아서 뭘 하나 꼽을 수가 없네요. 저는 좋게 본 영화가 워낙 많아가지고.
뭐가 있지? 딱히 뭔가 딱 생각나는 건 없는데?
근데 한국 영화는 없어요. 저는
왜 나름 괜찮잖아.
한국 영화 재밌게 봤는데 탑이라고 할 때까만한 영화는 여태까지 없던 것 같아.
음.
아 물론 올드보이 이런 거는 재밌게 보긴 했는데
2009년 개봉? 언데드가 2009년인가? 그거 더 옛날 거 아니야?
몰라 개봉을 했었어?
저희 나라에서 아마 개봉 안 했을걸요? 3류인데? 3류 영화예요, 3류 영화.
대충 지었다.
나중에 우리나라에서 늦게 개봉했을 수도 있겠다. 워낙 3류라서.
그럴 수도 있지. 아, 네, 세계 개봉이라 2009년 맞겠죠, 뭐. 언제. <laughs> 우리나라 말고. 그냥 그 개봉한 날이.
네, 잘 기억이 안 나요. 어쨌든 되게 인상 깊게 봤어요.
재밌어요, 그거. 그냥 생각하고 싶지 않을 때 보면 딱 좋은 영화예요.
네. 아무 생각도 없이 봐야 돼요.
네네.
평점 높네. 4점이나 되네. 5점 만점인가 보지?
땅 있다요. 일단 밤이니까 버텨야죠.
아니, 그래도 나무도 깎고 그래야죠. 10점 만점. 아쉽다. 그런 명작을.
그러니까,
아, 저 언브레이커블.
아, 언브레이커블?
저 언브레이커블 진짜 진짜 재밌게 봤어요. 여러 번 보고.
전 취향이 액션이에요.
약간 다르지. 언브레이커블도 액션은 아니지.
액션 아니야, 그건.
드라마?
드라마예요, 드라마.
언브레이커블 같은 거 좋아해요. 약간 드라마성 있는 거. 야, 같이 들어가.
하지만 딱히 가리지 않습니다. 그냥 굳이 찾는다면 액션 영화를 보는 거지.
아, 니네 집 이렇게 어두컴컴하냐? 창문도 없고. 야, 이건 또 왜 여기 있어?
뭐 하는데? 아, thank you.
세 개밖에 없네.
뭐야, 그지 주제 이거.
무시야, 씨.
<laughs> 어, 때렸어?
<laughs> 어디서, 씨.
건방지네?
어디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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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.
건방지네?
이 자식이 진짜. 너 도끼로 맞아볼래?
안 되겠구만 이거.
오호, 오, 지형지물 이용하겠다 이건데.
회피기도 회피기도 회피기도.
오,
아, 리치가 짧아.
까불지 마라.
<laughs> 리치가 짧아. 제길.
까불지 마.
<laughs> 아, 리치가 짧아.
네가 캔 나무 내가 먹었다.
먹어, 먹어. 나도 뭐 하나 만들어 놓을걸.
까불고 있어.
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.
나무검 만들어야지. 이 자식 또 언제 피케를 걸어올지 몰라.
네가 먼저 때렸지. 내가 때린 게 아니라.
아니, 난 한 대만 때리려고 그랬지.
그러니까 먼저 시비를 털면 안 되는 거야.
근데 네가 죽었잖아.
어? 그러니까 난 아무것도 없는데 나의 분노를 자극했다 이거지. 내가 언제 복수하겠어.
내가 나무 줄게. 여기 자작나무하고 자, 여기. 야, 이거 먹어라. 일로 와서 이거나 먹어.
난 그래도 나가라고 하지 않잖아. 얼마나 얼마나 착해 심성이.
아니, 튀김 뭘 튀어요. 제가 이길 텐데.
제가 무기가 없어서 그래요. 무기 있었으면 진짜 잡았죠. 조금만 만들자. 나도 뭘 만들어야 되니까.
너 곡괭이나 만들어.
곡괭이랑 도끼 하나. 뭐야? 어, 들어온 줄 알았네.
어, 왜 곡괭이 안 만들어지? 아, 이거 저거구나.
저거네.
그 목재로 변환한 게 아니네.
어, 목재가 아니네, 목재가. 네가 먹었네.
이거 줘? 자.
조금만, 조금만 줘, 조금만.
다 줬는데? 야, 반 나눠줘.
아, 줄게. 이거 만들어서.
64개 하나만 판단하자.
어, 먹어라.
Thank you. 네네네네. 아, 바로 자라서 죽일 수 있다고요? 그게 뭔 소리야?
스켈레톤이 잘한다 그 얘기 아니야?
아니야, 나무 새싹인가 그거 깔고 스켈레톤 버리면. 근데 나무가 자라는 건 아는데 왜 죽어요?
위로 솟아서?
위로 솟아 죽나?
위로 솟아서
아, 완전 잔인해. 203님 완전 잔인해.
아, 옵시디언을 가두는 것도 못 깨, 저거 못 나오게, 못 나오게
오. 그 다이아몬드 저거 없으면 못 깨잖아. 어. 짱 잔인하다.
나가면 되지 그러면.
나가도 다시 들어오면 또 거기 있잖아.
그러니까 나가고 안 하면 되지. 제 게임에 마이크만 있는 것도 아니고.
야, 여기 광산으로 만들자.
그래, 만들어.
여기서 이제 땅을 파도록 할게요. 아, 집 되게 조그맣게 줬다.
뭐가?
집이 너무 작아서 소심하기는.
니가 처음 지은 집보다 커.
내가 처음 지은 집이 훨씬 커, 이거보다!
아, <laughs> 모르겠는데.
야, 훨씬 커! 야, 지금 뭐 있는 것도 없어. 상자도 없고 지금 침대도 없잖아. 내 거는.
그러니까 딱 그거 두 개 주면 딱 네 집이야. 여기 상자 있고.
야, 그거보다 훨씬 컸어.
이거 너는 어차피 광산이니까 네 집은.
뭐 네 집은이야. 이거 네 집이야.
아, 이건 집을 안 쓰면 되지 이제. 이건 광산 입구지, 광산 입구.
광산 입구, 광산 입구.
임시 일터, 임시 일터.
거미줄에 빠지면 어떻게 되는데요? 저거 만들어야겠다. 이거 있으니까 조약돌 4개 이걸로 해서 저 굽는 거 만들어야겠다.
그래, 맞아.
화로 만들어서 저거 만들어야 돼.
아, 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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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로. 불, 불, 불. 아, 나무도 캐야 돼, 근데 그러려면. 일반 나무.
아, 맞다. 일반 나무 없지 지금.
일반 나무가 있어야 돼. 목재밖에 없잖아.
니 화면이 메인이니까 너는 나무를 캐도록 해.
지금?
그럼 어떡해.
알았어, 기다려봐. 내가 도끼 하나, 돌도끼 하나 만들고.
밝기 해도 안 되네. 어둡네.
어두워, 어두워. 기본적으로 게임이 어두운 게임이야, 이거.
아유, 왜 이렇게 어두워, 게임이.
돌도끼 하나 몇 개.
뭐 같이 타도 상관없지 않나요? 나도 돌도끼 만들어야겠다.
같이 빨리 팔려고요.
네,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서.
저희가 지금 이게 다시 하는 거라서 어떻게든 빨리 캐가지고 빨리 뭘 찾아서 나눠서 뭐라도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.
지금 얼마나 슬퍼하시겠어요? 그 전에 보신 분들이. 그 전에 모아놨던 걸 다 날렸으니까.
아우, 맞아요.
철문이요? 철 남으면요.
네.
전 개인적으로 철을 좋아하지, 철을 좋아하긴 하는데 좋아해서 이런 거를 철문으로 만들진 않아요. 근데 못 깬다던데? 그 하드 모드 아니면? 저희 근데 노멀이라서 지금.
네, 아무도 못 깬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. 노멀에선 못 깬다고 하더라고요.
나무 더 캐야 돼.
아우, 진짜 안 보여.
그러니까. 내가 만들어서 줄게, 너. 저 만들었지? 불라는 거. 저거.
만들었어.
화로.
저 스켈레톤 아니에요. 아, 내가 이거 한 개는 뛰어가야겠다.
뛰어가, 뛰어가, 뛰어가. 근처에다 하나 달아.
한 개를 계속 뛰었다 붙였다 뛰었다 붙였다로.
저는 정말 좋아하는 영화가 많은데,
얘 영화 많이 봐요.
아, 근데 뭘 꼽아야 할지 모르겠다. 굳이 꼽자면은 터미네이터예요.
아, 터미네이터.
전 터미네이터를 제 탑으로 꼽고 싶네요. 굳이 꼽자면은 터미네이터 시리즈를 되게 좋아해요. 꽤 캔 것 같다. 이거였나? 아, 석탄 저쪽 위에 있어.
석탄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진짜? 석탄으로 만들 수 있는데 왜?
거기까지 가기 귀찮잖아. 캐야 되고.
캐면 되지.
스켈레톤이 많아. 다시 네가 가서 캐던지.
학생이 없다고요? 아, 학교를 만들었다.
아, 3요? 터미네이터요? 하필 제일 쓰레기 같은 작품. <laughs> 저는 1, 2 이외에는 안 쳐줘요, 아무것도.
솔직히 그거 다른 감독 아니야?
다른 감독이지.
응.
저는 1, 2에는 터미네이터 안 쳐줍니다. 다 그냥 팬 작품이라고 보고 있어요. 동인 작품.
동인
그냥 같은 배우가 나오는 <laughs> 동인 작품.
같은 배우.
저는 2에서 터미네이터는 끝났다 생각합니다.
같은 배우도 아니잖아.
아놀드.
아놀드밖에 안 나오잖아.
3에서. 그러니까 아놀드가 나오는 동인 작품.
응.
<laughs>
그것도 아놀드 다 잠깐 잠깐 나오잖아.
3는 그래도 메인으로 나왔지.
아, 그런가?
4가 잠깐 나왔지.
음.
진짜 그걸 까메오. 4가 까메오.
두둔 둔 두둔.
네, 2가 존 코너 어린 시절이에요.
재밌어요, 2.
개인적으로 2를 제일 꼽고요. 그 다음이 1.
배고파 죽죠 뭐.
어차피 여기서 어차피 근처에서 부활하나.
내 근처에서 부활해서 저희가 좀 마크를 막 합니다.
오늘 좀 빨리 해야 돼. <laughs>
맞아. 지금 뭐 음식 챙기고 이럴 시간이 없어.
빨리 해야 돼, 오늘.
어떻게 보면 멋있게 죽어버린 게 더 나을 수도 있어.
땅만 파다가 과감하게 간 인생이야.
생명 경시.
경시, 경시. 멸시가 아니라 경시. 괜찮습니다. 어차피 뭐
뭐.
다시 부활하잖아.
맞아요. 죽는 거 아니잖아.
예.
오, 철, 철, 철.
오, 석탄도 있다. 잘 깼어. 철 있네. 석탄 많다.
오케이, 오케이.
목탄 그만 만들어도 되겠다, 그럼. 끝. 그만할래.
내가 석탄으로 더 불 만들어 와야겠다.
나 목탄 좀 만들었거든, 나도?
음.
<clears throat>
너도 불 만들어.
한글로 다 만들어야 돼.
여기 석탄 진짜 많다.
잘 됐네. 어디로 갔어?
사실 한자어가 어려워요.
52개 만들었어.
어디야? 쭉쭉 파가.
오케이. 요거 따로 달아야겠다.
아, 저도 맞춤법은 많이 틀려요. 한국어 맞춤법 되게 어려워요.
맞아요. 우리나라 말이 말하는 건 쉬운데,
맞아.
쓰는 거 되게 엄청 어렵습니다.
네.
난이도가 엄청 높아요.
쉬운 게 아니에요.
네, 외국인들이 배우기 제일 힘든 언어가 우리나라,
그러니까 깊이 파면 어렵죠.
네, 한글이 아니라 한국어가 진짜.
음. 화강 같은 거 지금 다 쓰레기인데.
버려, 버려.
스켈레톤이 먹으라고 줘야 되겠다.
돌이요? 아, 아니네. 공간이 어떻게 된 거야?
아, 너도 돌곡괭이로 바꾸라고.
아, 돌로 바꾸라고.
어.
돌 있어. 아, 이거 그럼 나중에 저걸로 써야겠다.
뗄감으로 써, 뗄감으로.
땔감으로 써야겠다. 좀 넓게 파서 둘이 파자.
막 파고 들어가자.
돌 만들어 놨어요. 그럴 줄 알고.
아, 야, 둘이 같이 못 파겠는데?
미안, 미안.
나 반대로 팔게.
그래, <laughs> 반대로 파자. 그래야겠다. 서로 때린다.
어, <laughs> 반대로 팔게.
서로 때려. 아니요, 저 영화를 되게 좋아해서 그냥 웬만하면 다 좋아해요.
네.
웬만큼 쓰레기 아니면.
학교 다닐 때도 같이 영화 수업 듣고 그랬어요.
네, 웬만큼 저거 아닌 이상은
저는 뭐 영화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요.
저는 지금 사서 모으는 중이거든요, 영화를. 블루레이로. 그 정도로 되게 좋아해가지고.
네, 제가 얘 때문에 공짜로 영화를 잘 봐요.
네, 많이 봤죠.
네. 아, 돌곡괭이도 더 만들어야겠다. 좀 많이 만들어 올 걸.
굳이 다 따지지 말고 올해 본 영화로 따지면 저는 매드맥스가 올해 최고였네요, 저는.
못 봤어.
아직까지 그걸 이길 영화가 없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.
현실 세계에서 죽고 있다고요? 왜요? 오. 현실이 중요해요, 근데.
맞아요.
<laughs> 게임보다 현실이 중요해.
게임에서 백날 게임에서 이겨봐야. <laughs>
네. 돌아오세요, 현실 세계로. 아, 근데 오늘 목소리 괜찮나요?
네, 저희가 마이크 위치랑 그 마이크 음량을 좀 조절했어요.
그리고 지금 네.
그래서 마이크 소리가 게임이랑 비교해서 어떤지 저희가 좀 솔직히 잘 모르거든요, 지금.
그런 것도 있고, 이제 노래 소리는 어떤지, 노래 소리 들리시는지.
네, 전체적으로 좀 이상하시면은 얘기해주세요.
그럼 아마 얘가 고쳐줄 거예요.
네, 제가 고칠게요, 그러면.
전 안 고쳐요.
네, 얘는 지금 자기 게임하느라 바빠가지고 넌 철이나 많이 캐면 돼.
네. 게임 소리가 좀 크고 목소리가 작아요. 오.
지금 게임 소리 많이 크나요?
그러면 퍼센테이지를 더
아, 위처할 때요?
지금은요?
위처가 저게 많이 들어가나 보다. 옵션에서 조절하면 되지.
역시 그거는 저게 많이 들어가. 그 뭐지? 효과음.
게임 옵션에서 좀 줄여야지 뭐.
효과음이 너무 세, 위쳐는.
철 있다.
아, 저는 시끄럽다고요? 저 원래 목소리가 커요.
네.
아니야, 내가 정상적인데 네가 더 작은 거야, 생각해보니까.
아, 내가 잘한 거라고?
얘가 크게 크게 말을 해야지 밸런스가 맞지.
알았어.
가끔 이렇게 확인해 볼 때 보면 안 들려.
철 많아.
그래서 사실은 방향도 규규 쪽 방향으로 하지.
오, 오! <laughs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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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죽는 게 느려? 근데 그거 목소리 큰 사람이 그냥 큰 거예요. 왜?
아, 물 있어서.
막아버려. 돌로.
철을 캤는데 물 나오네? 잠깐만.
너 호수 밑에 판 거 아니야?
아니, 철을 캤는데 물이 나왔다니까. <laughs> 그런가 봐.
호수 밑에를 판 거 아니야?
그렇겠지 뭐.
여기 또 철 있다!
그러니까 저거 하려다가 이 쓸데없는 선동 같은 걸 막아야겠다.
쓸데없는 걸로 막아.
아, 막았어, 막았어. 물 떨어진다. 여기 위가 호수네.
그런가 보다.
아, 철 캐면 물 또 뚝뚝 떨어지겠는데?
하지만 또 막아.
막으면 되지.
철이 더 중요하지.
안녕하세요, 준이다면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쓸데없는 화가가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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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버려, 막아버려. 네가 지금 수자원을 낭비하고 있어. 바로 나가셨네.
네, 저 봤는데 그냥 팠어요, 그냥. <laughs> 혹시나 해서. 왜냐면 철이 더 중요하거든.
이 게임에서 철이 얼마나 중요한지 저희는 알고 있죠.
네. 어떻게나 좀 처음 하는 거라서, 아니, 다시 처음부터 하는 거라, 어떻게든 철을 보이면은,
네. 무조건 캐야 돼.
그러니까, 쌍심지를 캐. 됐다. 여긴 팔면 안 되겠네, 그럼. <laughs>
사과 먹어야지. 아, 배고프다. 현실로도 배고픈데 얘도 배고파.
아, 맞아. 나도 배고파.
오늘 저녁이 너무 부실했어.
햄버거 하나는, 이거 철 많은데? 오.
좋네. 역시 그쪽이 짱이었는데 내가 그쪽으로 갔어야 됐네.
노다지였네, 여기. 계속 나오네. 바로 양동이 만들어서 농사 지어야겠다.
지금 몇 시지? 10시구나.
벌써?
어, 여기 철 있다. 철철.
좋았어.
좋아.
먹고 싶은 거요? 저는 저 치맥.
치킨!
치맥 안 한 지 진짜 오래됐어.
에이, 그런 나쁜 짓은 안 합니다. 그냥 칼로 쳐 죽일 거예요.
아, 진짜? 난 나중에 TNT 심어가지고 오라고 하는데 터트려 죽이려고 그랬는데.
아, 기승전 치킨이라뇨. 그냥 치킨이 먹고 싶을 뿐입니다. 오늘따라.
아이, 무리네. 이름 파면 안 됐다. 난 그렇게 화려하게 널 보내주고 싶었는데. 날 고작 칼 따위에 찔러 죽이게 하다니.
야, 원래 수수한 게 더 인상 깊게 남는 법이야. 너무 화려하면 나중에 인상이 안 남아.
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내가 화려하니까. 네, 봤어요. 위에 물. 여기 위에 확실히 그게 있나봐요.
호수가 있네, 호수.
네, 호수가 있나봐요, 확실히.
역시 땅은 밑으로 파야 돼. 아, 막국수에 족발. 저 막국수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사실.
전 족발보다는 그냥 수육.
수육?
보쌈육.
아, 맛있겠다. 나 보쌈김치.
아, 보쌈김치 최고지.
무 많이 넣고.
굴.
아, 먹고 싶다. 아, 굴 먹고 싶다. 굴 얘기하니까.
굴이 진짜 존맛인데.
굴에다가 뭐지? 그 타바스코 소스 뿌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더라. 레몬즙이랑.
타바스코 소스를.
어, 진짜 맛있더라. 나 깜짝 놀랐어. 내가 굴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비린내가 훨씬 덜 나.
오. 아, 비린내가.
내가 어 굴이 비린내가 좀 많이 나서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.
약간 그렇지.
음. 근데 그걸 싹 잡아줘서 너무 맛있는 거야. 깜짝 놀랐어.
그 맛에 먹는 거야.
으, 그 굴 특유의 그 약간 짭짤하면서도 아, 그 깊은 맛.
비린.
아, 근데 나는 저건 싫어. 굴국.
아, 굴국은 싫어한다고?
어, 굴국 싫어.
그래? 나 굴국은 별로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다.
아, 약간 시큼한 맛이 나나 보다.
아, 국에서?
어, 배고프네요. 아, 진짜. 왜 이렇게 배고프냐, 오늘.
굴짬뽕 맛있던데.
응?
굴짬뽕.
굴 짬뽕?
어.
짬뽕 맛있지. 짬뽕은 그 강한 맛 때문에 괜찮은데, 굴국은.
그 뭔가 굴 때문에 더 뭔가 깊은 맛이 살았나 봐요.
음.
나도 별로 안 먹었거든?
난 전복 짬뽕.
얼마 전에, 그러니까 우연히 그냥 궁금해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.